이렇게 바꿔요.
음. 뭐 닦아줄게.
자, 닦을 때 배가
안 보여.
나도 줘봐.
기다려봐. 인사해줘, 인사.
줘봐, 뭔데?
아니, 지금 인사하면 돼. 인사해, 빨리.
안녕?
끝? 아, 빨리.
안녕.
오늘 머리 스타일이 뭡니까? 어,
오늘은 사과 뚜껑 머리예요.
어, 사과 뚜껑 머리입니까?
네, 사과 뚜껑. 미니 사과요. 그냥 사과 아니고 미니 사과.
안녕. 안녕. 애들한테 안녕 해줘. 안녕.
나 보여줘.
아, 그냥 안녕 해줘.
안녕.
오늘 여기 어디야?
여기 식빵집입니다.
얘들아, 얘들아, 빵 샀어, 빵.
식빵집. 응?
얘들아, 이쁘다 생각하니? 이쁜 사람들은 이뻐요 한 번씩 올려주시면 좋았겠습니다.
봐. 봐봐. 뭐, 봐.
이뻐요? 얘들아, 이뻐?
아, 보여줘.
그냥 말해, 그냥 말해.
말.
아니, 말을 하라고.
말.
<laughs> 저 이뻐요? 얘들아, 맛있겠지?
뭐해?
오늘 뭐 했어요? 오늘 뭐 했냐고.
오늘 먹었어. 빵 먹었어요.
어,
오늘 빵 먹고
음.
일산 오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왜 일산 많이 오잖아.
아, 근데 오늘따라 너무 오래 걸린 것 같았어요, 시간이.
화장품을 안 갖고 왔어요.
화장품도 안 갖고 와서 그런지 시간이 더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오는 길이 너무 답답하더라, 화장품이 없어.
근데 너의 목소리는 왜 여자 목소리가 아닌 것 같아?
진짜 목소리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왜?
아니, 여자 목소리는 아닌 것 같아. 응? 여자 목소리는 아닌 것 같아. 오늘 먹었으니까 살이 다시 쪘겠네.
뭐? 어때요? 오! 와! 눈 아파.
어?
야, 안경 뭐야?
왜?
왜 이리 두꺼워?
어?
완전히 뭐 오리지널 진짜. 눈이 뱅뱅 돌아 이거 쓰니까.
<laughs> 진짜?
오빠 마이너스지?
어.
어, 대박이야. 너무 아파.
어, 안경 괜찮은데? 괜찮아.
나 올려?
어, 어울려.
어, 대박.
<laughs> 어울리는데?
대박 아파. 진짜 봐봐. 나는 보여줘.
어, 안경 어울려.
거울이 없어.
안 보여, 네가.
나 화장품 안 가져서 거울이 없어.
아, 알았어.
야, 보여줘봐. 이렇게 돌려서.
안 보이잖아.
오. <laughs> 그래?
<laughs>
아야, 나 그니까.
봐봐, 어때? 아!
야, 안경을. 야, 안경을 내려 찍어버리면.
아, 깜짝 놀랐잖아. 안경 쓴 내 모습 보고.
아니, 안경을. 야, 사줄 거야? 어?
봐봐.
야, 안경을 내려 찍는 사람이 어딨어?
아, 나 좀 보여줘봐.
아, 그냥 봐. 너는 그냥 얘기해. 그냥 보지 말고 그냥 얘기만 해.
아, 왜?
응, 응. 살 얼마큼 뺐어요?
이거 왜 없어?
네가 다 먹었잖아.
나 다 안 먹어.
<laughs> 아니, 지가 다 먹어놓고 안 먹었대.
아, 오빠가 다 먹었어.
<laughs> 네가 다 처먹었잖아.
여러분, 이 보세요. 제가 이렇게 잡으면요, 엄청 사이즈 크죠? 이거 라지 사이즈거든요? <laughs> 근데 오빠가 잡으면 완전 미니 같아요. <laughs> 미니 같아, 미니.
미니? 이게 어떻게 미니 같지?
미니 같아.
얘 미니 같아요? 미니 같아? 아니라니까. 봐봐.
미니 같아.
미니 같잖아.
봐봐, 내가 잡잖아?
응.
떼봐. 내가 잡잖아. 근데 좀 사이즈 커 보이거든? 사이즈 커 보이거든? 근데 오빠가 잡잖아? 근데 미니 사이즈 같아.
응? 아, 착석 금지인데 그때 앉아도 돼요. 어. 그러니까 어차피
마주보고 있어서.
우리 둘만 마주보고 있어서 괜찮아요. 오늘 뭐 했어요?
네?
오늘 뭐 했어요?
저요?
응.
빵 먹고 있어요.
네?
이 치즈 보세요, 치즈.
치즈빵. 야, 너 말 안 하는 게 낫겠다.
왜?
그냥 말 안 하는 게 나을 거야.
왜?
네 얼굴에서 그런 목소리가 나왔다는 게 너무 신기해. 너무 두꺼워.
왜? 아, 자기, 우리 있잖아요. 목소리가 좀 바뀐 것 같아요. 우리 오빠는 약간 여자처럼 하이톤인데 난 좀 낮은 톤이거든.
어, 중저음.
어, 오빠는 완전 하이. 난 좀 저음, 중저음. 뭐해?
<laughs> 웃을 때 봐.
근데 지금
웃을 때 볼살만 다. 어?
오빠는 원래 많잖아.
너 눈주름 왜 이렇게 많네?
뭘 숨을, 나한테 무슨 눈주름이야. 오빠 봐봐. 오빠 눈주름 봐. 웃어봐.
없어.
왜 주름, <laughs> 아, 못생겼어.
<laughs>
아, 돼지 소리네. 못생겼어.
아, 못생겼다니. 잘생겼다고 해줘야지.
잘생겼어.
잘생겼어 원래. 응. 잘생겼다니까. 응? 원래 잘생겼다니까.
뭐,
응?
이 어떻게 봐?
뭘 봐, 뭘.
채팅. 아,
채팅 왜 봐? 채팅 애들 안 쓰니까 안 보이는 거야. <laughs>
그런 거야?
사람들 채팅을 안 쓰니까 안 보이는 거라고. 자, 안녕하세요.
턱형 금방 금강앵무 보고 영상 왔어요.
캡처TV. 턱형? 턱형은 연락 안 해요. 연락 안 하는데? 맞잖아. 아, 야, 뭐하고. 뭐해. 자.
한 명밖에 없어.
한 명 괜찮아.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줘봐. 자.
나도 나 볼래.
아니야, 보지 마.
아, 왜? 아, 왜?
유채림이 이름 불러달래.
지금 보고 있는 사람 누구예요?
유채림.
아니지 않아?
요지의물 유채림. 코딱지 먹으라고 해줘. <laughs> 가만히 있어봐. 더 가까이.
아, 왜?
한번 이리 와봐. 너의 잔티까지 한번 보여주겠어, 사람들한테.
너무 깨끗하지?
아니야, 빨리 가까이 와봐. 왜 이렇게 뒤로 가. 자, 여기에 주근깨 있고, 코 있고, <laughs> 왜 이렇게 이빨이 누래요?
음. 음. 아, 왜 이래요?
<laughs> 담배 펴요? 어?
아니요? 아!
어? 못생겼어요. <laughs> 아니, 봐봐. 못생겼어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이렇게 생긴 걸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못생겨서 해줘. 빨리. 죄송합니다. 제가 못생겨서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laughs> 못생겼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못생긴 걸 못생겼다 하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맞아. 그치? 못생겼던 걸 못생겼다고 하는 건
오빠는 못생겼다는 소리 들으면 어때?
나? 잘생겼다니까 나는. <laughs> 아니 나는 잘생겼다니까. 너는 못생겼고. 응. 어? 어? 아니 왜 자꾸 내가 못생겼다고 해? 맞아 아니야?
오빠 못생겼어.
왜? 아니 왜 못생겼냐고 말해봐.
못생겼으니까. 못생겼어.
아니 하나라도 말해봐.
어?
하나라도 말해봐. 왜 못생겼?
하나라도?
어.
어, 얼굴이 커.
근데 이거 뭐냐? 입술에 뭐 립스틱 뭐 묻히고. 아 더러워 죽겠네 진짜. 추접스러워 죽겠어. 추접스러워 죽겠어. 어.
아, 추접스러우면 날 왜 찍어?
<laughs> 내 마음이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야.
아,
없어. 사람 없어.
보여줘.
껐어?
응. 잠깐만. 오, 귀신이다. 오, 오, 오.
봐봐.
아니, 잠 기다려봐.
니 봐봐.
아, 기다려.
아, 보여?
잠깐만. 네, 잘 봐. 잠깐만. <laughs>
아, 뭐 하냐고 하지 말라고.
귀신. <laughs> 알았어. 어차피 두 명밖에 안 보잖아. 알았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치울게. 다시 원상복귀 할게. 됐어. 이쁘게 해놨어. 야, 이거 진짜 이쁘게 나온다.
아, 빨리 보여줘.
응, 어. <laughs> 아니, 이쁘게 나오잖아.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다혈질이야, 승질나게.
<laughs> 뭐 하는 거야, 마스크로?
어?
응?
왜 이렇게 다혈질이냐고.
<laughs> 뭐 하세요?
아니, 네가 다혈질이잖아, 얼굴이.
얼굴이? 안녕하세요. 4명 보고 계세요, 4명.
너희 어머니도 거기 있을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어떻게 봐요, 이거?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템손님 못생겼다고? <laughs> 뭐,
<laughs> 탬스터TV 템입니다 해봐. 해봐.
템스TV.
뭐 하는 거야? 지금 공공장소에서 이러면 안 돼요.
좀 잘 시야 좀 맞춰.
화질이 왜 이래, 근데? 왜 이렇게 빨개? 무서워요?
<laughs>
음, 음. 저 지금 돼지랑 데이트하고 있어요.
나갔어.
돼지.
나갔어. 지금 방금 나갔어. 무서워서. <laughs> 엄마.
<laughs> 이렇게요.
욕할 거면 들어오지 마세요. 누가 나한테 욕했어? <laughs> 엄마. 엄마 부르지 마.
<laughs>
얘들아, 잘 지냈니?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올라와. 안 써서 안 올라오는 거야, 채팅이. <laughs> 자꾸 자꾸 채팅을 올려. 채팅을 안 한.
아니, 뭐라고 왔는지 몰라.
아니, 그러니까 써야지 올라간다고. 여자 돼지 템서님이 더 날씬해요. <laughs> 여자
너무해요. 여자 돼지라니.
브라보. <laughs> 브라보. <laughs> 나의 여자는 돼지. <laughs> 봐봐. 살짝 보니까 돼지라고 하는 거야.
아니에요. 내가 더 날씬하거든요.
아니야. 코미디 실시간. 저 캠핑 있는데 겁나 추워요. 아 진짜? 캠핑하고 있어요? 재밌겠다.
좋겠다. 캠핑하고 있어서.
근데 오늘 날씨 좋은 편인데?
우리 저 캠핑하고.
얘들아 캠핑 갈까? 캠핑 가자. 청춘 맞나? 청춘 맞다. 가만히 있으면 올라간다고 안 쓰니까 그런 거 아니야. 캠핑 맞나? 캠핑 맞다. 청춘 맞나? 청춘 맞다. 그랑상국으로 진행시켜. 그랑상국으로 진행시켜. 그랑상국으로.
뭐해?
에 몰라? 선전하는 거?
아, 몰라.
자, 그랑상국으로 진행시켜. 자, 자, 그랑상국으로 진행시켜. 이모랑 엄마랑 이모부랑 할머니랑 아빠를 나왔어요. 재밌겠다. 자, 여러분 그거 알지? 자, 그랑상국으로 진행시켜. 난 템서님 팬이에요. 템서님 20kg 이상 가벼울 듯. 돼지는 여자 돼지.
저기요. 제 님도 돼지거든요?
<laughs> 그랑상국으로 진행시켜. 그랑상국으로 진행시켜. 그랑상국으로 진행시켜.
야, 내가 솔직히 20kg 이상 내가 더 가벼워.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불경기가 따라오네. 그랑상국으로 진행시켜. 그랑상국으로 진행시켜. 저는 저체중이에요. 저체중이 더 안 좋은 거 아니야? 봐봐, 네 뱃살 보면 딱 느껴진다잖아. <laughs> 나도 아프리카 방송 쿠루나 들어갈까? 쿠루? 어? 나 갓사모님 너무 좋아. 그러니까 자, 그랑상국으로 진행시켜. 오케이? <laughs> 자, 그러면 방송은 오늘 여기서 투름 하지 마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안녕.
그럼 이만 안녕. 인사해줘요 빨리. 마지막 인사. 돼지님 인사해주세요.
안녕.
돼지님 인사해주세요. 돼지님 인사해주세요.
인사했잖아.
다시.
안녕.
아니야. 나는 돼지야. 안녕. <laughs> 야, 무슨 욕을 하고 있어.
빨리 꺼.
여자 돼지 안녕.